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제이가 출장 간 이야기를 영상으로 담아봤어요. 옷에 대한 열정이 남다른 구독자 황훈정님과 함께 옷 요리를 해보는 시간을 가졌는데요. 타인의 옷장을 뒤져 이것저것 꺼내고 재보고 맞추는 즐거움이 컸던 작업이었습니다. 비하인드 스토리를 잠깐 말씀드리면 훈정님은 예전 옷이야기의 애독자셨다고 해요. 그렇게 저희의 인연은 시작된 거였더라고요. 유튜브 채널을 통해 옷이라는 화두로 교감을 나눌 수 있는 사실이 아직까지 신기하고 놀라운 거 아세요? 이천이십삼 년 이월 어느 토요일에 옷을 꽤나 좋아하는 두 여자가 만나 다른 식으로 입을 수 있는 스타일링 how to를 찾기 위해 동분서주했던 그날의 이야기. 지금 스타일텔링 시작해 볼게요. 첫 번째 의뢰 아이템은 한겨울 필수 하의 캐멀색의 울 바지입니다. 출근할 때 잘 입는 바지를 다른 방식으로 입을 수 있는지 작업 들어가 볼게요.
이렇게 하니까 예쁘네요. 나의 삶은 늘 옷걸이와 함께.
어, 좀 점잖고 그다음에 그 직장에서 이렇게 무난하게 입을 수 있지만 그래도 고급스럽게 예, 예.
쓸 것 같아요?
우유에 탄 하시 코코아 파우더 빛을 띤 트윈 세트에 호박 목걸이를 해줘 봤는데요. 대수롭지 않을 것 같았는데 적절하게 대수롭죠? 분위기 변신을 도모해주는 것이 스카프죠. 벨트로 활용해 볼게요. 트윈 세트가 재미없으면 옅은 블루톤의 민소매 니트톱도 입을 만하죠. 어느 한날은 고상하고 클래식한 트윈 세트 모드로, 또 다른 한날은 이국적인 지중해 팔레트 모드로 시도해보세요. 천팔백삼십 년대 유럽 귀족의 초상화에 그려진 꽃이 연상되지 않으시나요? 두 번째 의뢰 아이템, 꽃무늬 드레이프 원피스입니다. 배 부분의 드레이프 장식이 부담스러워 잘 못 입었다고 하시는데요. 딱 맞는 스타일이 겉옷이 없는 경우 밍크숄을 두르면 얘기가 됩니다. 뜨뜻함이 보장될 뿐만 아니라 운치까지 더해주니까요.
딱 맞는 귀걸이가 보이네요. 플라워 무드로 이어가야죠. 목 밑까지 단단히 여며야 한다면 no worry입니다. 금빛 나뭇잎 브로치로 해결하면 되거든요. 브로치는 여러 개 갖고 있으면 도움이 되는 작은 일꾼입니다. 발이 아파 힐을 못 신는 경우엔 원피스 아래 검은 레깅스를 받쳐 입고 검은 운동화로 마무리하면 편안하면서도 쿨한 룩이 되는 거죠. 굽까지 까만 것을 전 추천하는데요. 하얗면 캐주얼하게 보이는 것 같아서요. 심플함이 자산인 네이비 블루 민소매 원피스를 좀 다르게 보이고 싶을 때 여러분께선 어떤 액션을 취하시나요? 심플 원피스는 사실 하나 딱 입으면 그만인 게 진리 맞습니다. 그런데 계속 같은 식으로 입다 보면 싫증이 나게 마련이죠. 보통은 어울리는 겉옷과 매치해서 입는 경우가 많은데요. 겨울이니 안에 검은색 캐시미어 터틀넥 긴 소매 스웨터를 입어주고 네이비 블루와 잘 맞는 핑크색 목걸이를 곁들여 봤는데요. 기대를 뛰어넘는 룩이 나왔네요. 핑크색 목걸이를 가져갔던 이유는 촬영 전 미팅하던 날 그녀가 핑크색을 좋아한다는 걸 간파하고 필요할 것 같아 챙겼던 건데 예상대로 활용하게 되었네요. 요즘 유행템인 깔깔이라고 해서 구입을 했다고 하시네요. 그런데 어떻게 입으면 좋을지 가게 사장님께 조언을 구하니 후드티랑 입으면 예쁘다고 하셨는데 후드티가 하나밖에 없어 다른 코디 방법이 없을까 해서 도움을 청하게 되었다고 합니다. 빨갛고 파란 체크무늬 스커트가 보이길래 냉큼 갖다 대니 카키색과 너무 잘 맞는 거 있죠. 상의로는 연 베이지빛 니트 스웨터를 매치하고 워커와 큼직한 가죽 가방을 더해 투박한 향기를 좀 냈습니다. 방랑자 룩이 만들어진 셈이죠. 이번에는 샬랄라한 레이스 튤 스커트로 바꿔볼게요.
이게 스타일이 되게 캐주얼한데 스트리트 패션적이니까 안에 조거 팬츠랑 뭐 후드티를 입고 연출을 할 것 같아요.
네.
근데 어, 저는 얘가 조금 음, 힙하니까 안에 차라리 여성스럽거나 어쨌든 이렇게 샤방샤방한 그런 느낌으로 해서 약간 대조적으로 가주는 게 좀 더 어, 매력적이지 않나.
네. 음, 음.
패딩이 품은 자유로운 속성을 의식해서인지 해골무늬 스카프로 손이 가네요. 코트 색상과 완전 찰떡궁합이죠. 털이 풍성한 목도리를 하면 nomadic한 북방 스타일이 되는 거고요. 제 옷만 다루다가 구독자님의 옷들로 옷놀이를 하니 새로워서 의미 있던 시간이었습니다. 이제이의 옷이야기 옷장 일일구 편 여기서 마칠게요. 시청 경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전 정성을 다한 영상으로 다음 주에 찾아뵐게요.